네, 강북 촛불행동 대표 권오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길고 길었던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있습니다. 봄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세찬 눈바람이 불어온다고 합니다. 마치 오늘의 날씨처럼 말입니다. 세차게 눈바람이 불어오는데 그것을 피하려고 집에만 머문다면 봄의 선물인 향긋한 꽃향기와 새싹들을 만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파면의 봄, 희망의 봄을 가장 먼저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도 세찬 눈바람을 이겨내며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겨울이 끝을 앞두고 마지막 기승을 부리듯 윤석열 내란 세력의 헌정 파괴 시도가 도를 넘어섰습니다. 내란 주요 인물인 전 국방부 장관 김용현은 감옥에서조차 헌법재판관을 처단하라는 섬뜩한 선동을 했습니다. 내란 정범 국힘당 서천호 의원은 헌재를 쳐부수자며 폭력을 조장하고, 박수영 의원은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반대하면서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으로 나라를 위기와 혼란으로 몰아넣은 장본인들이 여전히 헌정 파괴와 폭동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미친 작자들 아닙니까? 헌법재판관에 대한 위해를 선동하는 것은 벌써부터 탄핵 심판에 불복하겠다고 선언하는 것과 동시에 또 다른 내란 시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란과 폭동을 부추기고 있는 김용현이야말로 지금 당장 처단해야 할 자가 아닙니까? 국힘당 역시 이러한 폭력적인 언행에 동조하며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국힘당은 서천호 의원의 망언에 대해 책임 있는 조처를 하고 있지 않으며 헌법을 파괴하기 위한 단식을 하고 있는 파렴치한 행위에 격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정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헌법을 유린하는 위헌정당 아닙니까? 위헌정당 국힘당은 지금 당장 해산하고 내란을 옹호하는 자들의 의원직을 모조리 박탈해야 합니다.
윤석열 일당의 내란 선동과 민주주의를 유린하는 반헌법적인 행위를 더 이상 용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시급히 파면하여 저자들의 기도를 완전히 꺾어놓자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한 내란범들과 동조 세력을 철저히 발본색원하여 모조리 처벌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란행위자 처벌특별법 제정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봄은 반드시 옵니다. 추운 겨울에 마지막 발악처럼 보이는 지금의 상황을 이겨내고 따뜻한 민주의 봄을 맞이합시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제정으로 내란범들을 단죄하자! 감사합니다.